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뿡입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침대 위에 새끼 고양이를 올려서 고양이로 키웁니다. 고양이를 길러서 3마리가 한 줄이 되도록 배치하면 승리를 거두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 6 곱하기 6으로 되어 있고요. 원래는 퀼트천이 있는 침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고양이나 상대방 고양이 밀쳐내서 침대 아래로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플레이어 말인데요. 새끼 고양이 말 8개, 고양이 말 8개, 상대방 역시 새끼 고양이 말 8개, 고양이 말 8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먼저 새끼 고양이를 아무 곳에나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고요. 자, 상대 플레이어 역시 처음에는 새끼 고양이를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 자, 아무데나 배치하면 되는데 인접한 곳에, 대각선 포함해서 인접한 곳에 배치를 하게 되면 새끼 고양이들이 한 칸씩 밀려납니다. 대각선 쪽에 있는 것은 대각선으로 한 칸 밀려나게 되고요. 가로나 세로에 있는 것은 그 방향으로 한 칸씩 밀려나게 됩니다. 이렇게 밀려나서 침대 바깥쪽으로 밀려나게 되면 다시 그 플레이어의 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와 같이 배치했다. 자, 여기에 배치를 하게 되면 가로 방향으로 한 칸 이렇게 밀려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노란색 플레이어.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했다면 자, 대각선 방향에 자, 이렇게 밀리고요. 아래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리게 됩니다. 자, 밀려지는 것은 자신의 고양이뿐만이 아니라 상대방 고양이 구분이 없습니다. 자, 다만 자, 이런 식으로 두 마리 이상이 이렇게 배치가 된 경우에는 이렇게 배치를 해도 밀려나지 않습니다. 자, 두 마리 이렇게 겹쳐져 있을 경우에는 자, 이렇게 놓아도 밀려나지 않습니다. 자, 자신의 말을 이렇게 배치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밀어내서 새끼 고양이 세 마리가 한 줄이 되면 고양이로 바꿔옵니다. 자, 세 마리가 지금 한 줄이 되었죠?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배치를 해서 옆으로 밀었습니다. 밀어서 세 마리가 한 줄이 되었습니다. 그럼 요 세 마리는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요 새끼 고양이들은 게임에서 빼주시고, 자, 고양이 세 마리를 자신의 공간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플레이어는 다음 자신의 턴에 새끼 고양이를 배치할 수도 있고 고양이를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노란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배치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자, 오른쪽으로 한 칸, 대각선으로 한 칸. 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상대 플레이어. 자, 고양이를 배치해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있는 새끼 고양이, 심지어는 고양이도 밀려납니다. 자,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대각선으로, 자, 여기 두 개 있는 것은 밀려나지 않습니다. 새끼 고양이라도, 자, 두 개 다 밀쳐내지는 못합니다. 자, 만약에 상대방도 만약 고양이가 있다 라고 한다면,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하면 고양이도 한 칸 밀리고요. 새끼 고양이도 한 칸 이렇게 밀리게 됩니다. 자, 역시 고양이가 이렇게 두 마리가 붙어 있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배치를 해도 밀려나지 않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고양이를 세 마리 가로나 세로나 대각선으로 배치를 먼저 하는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양이 두 마리 있는 상태에서 자, 이와 같이 배치했다. 밀려나지 않죠. 자, 이렇게 세 마리가 배치가 되면 그 플레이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승리하는 방법은 고양이 8마리를 여기 보드 위에 전부 다 배치하는 것입니다. 보드 위에 모두 다 배치를 하게 되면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고양이가 아니라 새끼 고양이와 자신의 고양이 8마리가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경우에는 자신의 새끼 고양이 한 마리를 게임에서 제거하고 고양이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드판 위에는 자신의 말이 최대 8마리까지 있을 수 있지만 새끼 고양이를 한 마리 고양이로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고양이 3마리를 새끼 고양이 3마리를 고양이로 바꿀 때에는 꼭 새끼 고양이 3마리일 필요는 없고요. 중간에 이렇게 고양이가 2마리 끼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와 같이 고양이 2마리, 새끼 고양이 1마리인 경우에는 요 3마리는 빼고요. 고양이는 따로 빼두고 새끼 고양이는 제거하고 고양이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새끼 고양이들은 점점 이제 게임에서 빠지게 되고 고양이만 남게 되겠지요. 그래서 배치를 해서 자, 자신의 고양이만 3개 한 줄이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 뿡은 보드게임 아레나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테마가 굉장히 재미있어서 쉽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새끼 고양이나 아니면 내 고양이를 3개 한 줄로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도 자, 내 말을 이렇게 배치하는 순간 다 밀려나죠. 자, 이렇게 밀려나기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밀쳐내게끔 유도를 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아니면 두 개 이상의 말을 이렇게 배치해서 다음번에 이렇게 놓아서 고양이를 만드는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양이를 빨리 만들어서 이 위에 배치해서 고양이들을 많이 만들어서 새끼 고양이를 빨리 고양이로 키워서 부지런히 올려서 게임을 끝내는 나름의 전략이 필요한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한번 막상 해보시면 아, 생각보다 전략적인 요소가 크구나 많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테마의 게임 뿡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